안녕하십니까. 3부입니다. 치과 만원경 있죠. 이쪽에 있죠. 이쪽에 있습니다.
옛날에는 여기에 그게 있었어.
전파 망원경 1mm.
중력되는 게 있었어.
적외선 망원경. 그러니까 이걸로 예측할 수 있죠. 1mm는 1000mn? 저도 읽을 줄 모릅니다. 자, 가시광적 망원경. 390에서 자외선 망원경. 엑소 망원경이 가장 작은 것 같은데? 아, 요게 가장 작죠? 감마선 망원경. 중력파 망원경은 가장 크네요. 180km보다 많은 걸로. 자, 이쪽에 있죠? 자, 이쪽에 있죠? 천문학의 발전과 은하의 발견. 밑에는 우리의 은하. 세 배로 한번 봅시다. 자, 1.5만 광년인데, 1광년이란 뜻이, 그러니까 빛이 움직이는 속도. 빛은 말이에요. 1초에 우리 지구를 7바퀴 반을 돈다고 그랬죠? 엄청, 그러니까 엄청 긴 거죠. 우리가 상상도 못 할 거의 그 정도거든요? 거의 무슨 절대 무한이었나? Absolute infinity? 그 정도입니다. 약 1.5만 광년이.
이 환경 자체가 정말 무거워. 그래가지고 얘가 지금 예를 들어서 태양계에서부터 조금 더 멀어졌다. 그래도 오케이, 지구랑 그래도 저 정도 있고 살만하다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얘를 집중적으로 파고 있는 거야. 그런데 알고 봤더니 여기에는 산소가 없어.
자, 이쪽에 나와 있죠. 자, 우리는 4부에서 마지막으로 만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